자, 이번에는 또 어떤 스케줄이 또 깔끔하게 들어왔냐면요. 아니, 우리 또 개주님께서 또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야, 소다님아. 어, 내가 빠친코가 이백칠십 장 정도가 있는데, 아니, 내 지금 이게 내 부계야. 내 부계정에서 네가 초살발하게 한번 딱 까가지고 그거를 내 본계정에 옮겨가지고 오늘 초살발하게 내 본계정이 대박나게 좀 해주라 라고 또 하셔가지고 스케줄 한번 받아봤습니다. 일단 부계정 총 이백칠십 장이니까 이거 가지고 일단 우리가 대박이 날라면 아바스나 에스에스에스나 좀 이렇게 좋은 걸 먹어야 됩니다. 과연 먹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A nice. A 먹었습니다. 다이아 가서 바로 S. 개버그. 와, 나이스 했다. 야, 나이스. 여기서 눌렀는데 갑자기 S?
까꿍.
야, 이거 아니잖아. 자, 에스에스 가자. 야, 얘들아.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나에게 왜 이렇게 이런 시간을 주는 거야. 야, 에스에스에스 제발 진짜 주면 안 되겠니? 야, 내 밑으로 싹 다 집합해봐. 이 마지막에 형님, 우리 박수용 형님 영상 각을 살리려면 여기서 이게 나와야 돼. 알잖아요. 이게 나와줘야 된다니까. 그래야 재밌어. 삼 퍼센트요. 삼 퍼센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주자. 하! 와, 미쳤다. 우유빛깔 박수용, 우유빛깔 박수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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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용. 이거지 얘들아. 와, 미쳤다. 자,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보자고. 일단 이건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깔끔하게 딱 받고. 아, 근데 여기서 비에라 오진 뜨면 쌉대박이긴 해. 어, 쌉대박이긴 한데 나오겠냐 얘들아. 씨. 야, 너네 피파모바일 모르냐? 이 쓰레기, 이, 이 사랑스러운 피파모바일 피를로 나오면 어떡하냐고? 닥치세요. 이거 에스에스에스입니다. 에스에스에스에스. 자, 진짜 좀 살발하게 비에이라 영진 주세요. 영진. 야, 오진까지 바라면, 바라면 얘들아, 우리 수용이 형이 주겠니? 우리 우유빛깔 박수용. 자, 가자. 자, 이탈리아 피하고 바로 갑니다. 자, 이탈리아 그냥 가다가 이탈리아 확 제낀 다음에 그냥 싹 그냥 어 프랑스, 어 프랑스, 프랑스가 보여요. 잠깐 간다. 씨발, 잠깐만.
이거 뭐지? 여기 나가면 있는 거잖아. 얘들아, 여기 나가면 딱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 딱 가리고 한번 보자. 야, 과연 뭐가 나왔을까? <laughs> 얘들아, 근데 진짜 있잖아. 정말 진짜로 만약에 만약 진짜 진짜로 만약에 비에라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나 어떻게 해야 돼? 야, 그럼 나 진짜 비에라가 만약에 나왔으면, 자, 진짜 가보자. 자, 콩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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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수영이 형, 수영이 형, 수영이 형, 수영이 형, 수영이 형, 수영이 형. 자, 호호호호호호호. 쿵짝짝 쿵짝짝. 저 뭐야? 야, 이거 뭐야? 대가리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잠깐, 비에라가 머리가 있나? 없나? 이거 뭐야? 백? 아, 일단 국기부터가 조졌고요. 두 번째 갑니다. 오케이. 잠깐, 뭐 비에라라고? 아, 구라치지 마! 와우. 와, 얘들아 진짜 돌았다, 돌았어. 수영이 형 사랑합니다. 아, 얘들아, 아. 와, 역시 피파모바일. 아, 피파모바일. 이러려고 스케줄 맡기는 거죠. <laughs> 얘들아, 진짜 내가 하나만 알려줄게. 오만 칠천 원이면 비에라 뽑음 삼진. 하, 살발. 야, 비에라 팔고 그냥 스쿼드 바로 맞추겠네. 와, 똑같지? 똑같다. 와, 진짜 칠백사십이억입니다. 야, 안 팔릴 거잖아 어차피. 아, 일단 저거 좀 내려볼게요. 네, 저 내려서 일단 팔자. 어, 이적시장 가보자. 자, 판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상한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걸 좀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거 판매하고 나서 지금 칠십억이니까 저거 팔리고 합산해서 합시다.
몇 시간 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 우리 또 비에이라가 아, 저 살발하게 또 이렇게 판매가 됐습니다. 아, 저 살발하게 삼백칠십구억에 판매를 했습니다. 한번 받아볼게요. 이백사십삼억 정도를 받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오십 퍼센트 payback이 있죠. 오십 퍼센트 payback이 있기 때문에 이러면 육십칠억, 어, 육십칠억 정도 받네요. 좋았고 육십칠억 받았습니다. 자, 이러면은 우리가 스쿼드를 얼마나 할 수 있을까? 지금 삼백팔십팔억입니다. 지금 우리 개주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오버롤이 백십사예요. 에바야. 어, 베컴 하나 있는데 삼백팔십억 정도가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스트라이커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진을 먼저 한번 볼게요. 국기 레반? 야, 레반 존나 좋더라. 야, 나 레반한테 세 골인가 먹혔어, 헤딩골. 그냥 이거 사십칠억 주고 살게요. 자, 일진 사고요. 레반 샀고 알더블유를 솔직히 미키타리안 미만 잡 아님? 영진 살게. 영진 사고 그 다음에 그럼 엘더블유 누구 갈까? 얘들 라크잖아. 와우. 이거 이진 살게요.
자, 그 다음 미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 사야겠다. 일단 그리고 센터백 좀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밀렌코비치 고진 가자고? 이 친구 백십오짜리니까 아까 키가 육 피트 사 인치였나? 육 피트 오 인치. 씨야, 이거 무조건이야. 무조건 사자 이거. 오진 사겠습니다. 오진 사고 잠부는 가야 돼. 무조건 알비 잠부는 무조건 국룩이라 어, 요건 삼진 사도록 하겠습니다. 삼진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이잖아. 야, 비디치 가자. 어, 야, 이거 살게요. 일진 사도록 하겠습니다. 키퍼야 누구 할까? 에밀신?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마르티네스 이거 진짜 얘인데 이거 사야 되는데 솔직히. 어, 에밀신 갑니다. 오진 깔끔하게 구매. 나이스. 이러면 삼십육억 정도 남았고, 야, 그냥 말디니 가자. 말디니도 진짜 좋아. 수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잖아. 야, 이거 가면은 개땡큐 아님? 좋았어. 우리가 만약에 진화를 한다고 하면은 백십육짜리, 백십칠짜리 존나 싼 걸 좀 사보자. 나이스. 제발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아, 이 개새끼들. 우리 레반도르프를 좀 진화를 시켜볼게요 일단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삼진까지 왔습니다. 레반도르프스키. 나이스. 일진 붙었고요. 자, 이거 마지막으로 막 딱 하고, 예, 요거 스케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게 붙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와 진짜 초살발하게 여러분들 진짜 초살발하게 오만 칠천 원 딱 질러갖고 에스에스에스에스 먹었죠. 진짜 초살발하게 먹은 다음에 그걸 딱 깠는데 아이에스에스비에이랑 백이십이짜리 삼진 딱 뜨는 바람에 우리가 삼백팔십팔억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오늘 초살발하게 성능 스쿼드 한번 맞춰봤는데 정말 축하드리고요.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이 팀으로 열심히 게임하시다 보면은 더 좋은 날이 올 겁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자, 나이스. 살발했다. 하하. 좋았습니다.